Arriving at fifteen fifty-nine has been delayed by twenty-five minutes. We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서울역을 출발하여 대전, 동대
이 열차는 서울역을 아홉 시에 출발해 부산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십칠 열차입니다. 아홉 시 출발이 아닌 고객께서는 열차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아홉 시 출발 케이티엑스 십칠 열차입니다. 승차권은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
객실 안에서는 조용히 대화하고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동대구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립니다. 열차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바르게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 통화나 대화는 주위 다른 분들의 여행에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통화나 대화가 필요하신 고객께서는 객실 밖 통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와 함께 여행 중인 고객께서도 어린이가 객실 예절을 지킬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편안하고 쾌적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그 먹고 싶잖아.
깐깐하게 봐가지고 안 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국민이 가라고 추천을 해주더라고. 근데 직원 싸가지 없는 거랑 학생 다르지. 어, 그건 다르지.
얼마까지 알아봐 주지 그냥.
그래, 그거랑 그거랑 다르지.
걔는 일을 안 하지.
맞아.
약간 돈에 돈에 연관된 거 약간 좀
어떻게 됐어, 결국에?
받았어. 진짜 세금 얼마밖에 안 되었더라. 그냥 받을 거야 했는데 뭐 세무사 일이 나한테 그러더라니까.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따지세요?
아니 그럼 누구한테 따져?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내가 그럼 지한테 따지지.
지금 돈 진짜, 진짜 그 무료봉사.
제일 웃겼던 게 그게 내가 이제 육십사 이상에 퇴직금 안 나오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오늘도 마스크 착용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좌석 주변과 선반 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대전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무료봉사.
전화 통화하고 있어.
근데
카드를 더 주세요. 카드를 제거해주세요.